아, 다 왔다.
이게 금방 오네. 어.
어린이 대공원 오니까 어린이 된 것 같고 막 신난다, 그치?
좋네. 어.
뭐야, 반응? 안 신나?
아유, 아이, 신나지. 아이, 신나지. 어린이 대공원 하는데. 아이, 신나, 신나, 신나. 좋아, 좋아. <laughs> 어.
신나는 거 맞지?
진짜 신난다니까. 아, 근데 주희야, 저 어린이 대공원을 경상도 사투리로 뭐라 그러는지 알아?
어린이 대공원?
아니, 아니, 아니. 얼라 대공원.
<laughs> 뭐야, 진짜.
<laughs> 얼라, 얼라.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 얼라대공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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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여기 진짜 좋다.
진짜 예쁘다.
그치?
주유 같아.
어? 그런 말 어디서 배워? 너 선수지?
어? 아니, 아니야. 선수 그런 거 아니야.
가끔 보면 아주 멘트가 좋단 말이야. 수상해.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냥 어디서 그냥 주워 들은 거야, 그냥.
지금 하는 행동들 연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 당연히 아니지.
이거 보면 또 아닌 것 같긴 한데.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나는 이게 느낀 대로 얘기한 거야. 그냥 공원이 예쁘니까 주유 같아. 주유도 예쁘니까 공원 같아. 그냥 공원 예쁘다, 주유 예쁘다, 예쁘니까 그냥.
알겠어, 알겠어. 장난인데 왜 이렇게 당황해. 상민아, 나 저기 꽃하고 사진 하나만 찍어줘.
그래. 거기? 아, 예쁘다.
잘 나와?
잠깐만. 야, 아, 예쁘다, 예쁘다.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 예쁘네. 아, 잘 나왔어.
봐봐.
아니, 잘 나왔지. 봐봐, 이게 모델이 예쁘니까 이게 사진도 예쁘게 나오네.
우와! 뭐야? 진짜 잘 찍네? 너 여자 사진 많이 찍어줬나 봐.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 그 친구, 남자인 친구 찬이라고 있는데 걔 뭐 인스타그램 그 사진 내가 찍어줘서 그 배웠지, 내가 거기서.
장난이야, 장난. 앞으로도 상민이한테 계속 찍어달라 그래야겠다.
어? 앞으로도? 내가 계속 찍어줄게. 계속.
자, 우리 같이 하나 더 찍자.
어? 어.
아, 가까이 와야지. 셋. 고개 내 쪽으로 좀 해봐.
어.
하나, 둘, 셋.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응, 우리 사진 찍으니까 날씨가 맑아졌어. 그치?
계속 맑았는데?
아니야, 아까 엄청 흐렸잖아.
아니야, 나는 계속 맑았는데.
아, 맞아. 나도 맑았었던 것 같아.
바람 때문에 잘 갈 수 있겠다.
어,
<laughs> 상민아, 우리 놀이기구 하나 타자.
어? 놀이기구?
왜 싫어?
아니 싫은 건 아니고.
아, 못하는구나. 놀이기구 무서워하는구나.
아니야, 나 남자인데 나 잘 타. 나 안 무서워해. 나 잘 타. 저런 거 다 타, 나.
아, 그래? 그럼 우리 저거 타자. 가자.
그래, 가자.
아, 진짜 너무 재밌지, 상민아.
재밌네.
아, 진짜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재밌다.
어, 재밌네.
어땠어?
재밌다. <laughs>
재밌으면 우리 하나 더 탈까? 더 무서운 걸로?
아니야, 주희야, 그러지 말고, 저기, 저 동물원 가자. 동물원 있더라고. 동물원. 원숭이, 뭐 이런 거. 우기기, 우기. 동물원 가야 될 것 같아.
그래, 알았어. 호랑이 있는 거.
와, 진짜, 우와.
우와. 상민아, 안 돼.
봐봐, 나 쳐다보잖아, 지금.
다시 해봐. 어, 진짜 쳐다보네. 상민아.
<laughs>
<laughs> 상민아, 여기 봐.
나 같아?
어.
아, 진짜?
너 따라할 수 있지?
어.
<laughs> 똑같다, 똑같아.
<laughs>
<laughs> 골돌이 생각하고 있어.
뭔 생각하니? 어?
<laughs> 어디 그렇게 가네?
진짜 조그맣네.
아, 진짜 한 요만하네.
주유 같네. 조그맣게 귀엽네.
귀여운 건 다 나 같아?
어.
아, 진짜 힐링된다. 고마워, 상민아.
아, 내가 더 고마워. 진짜, 진짜 고마워. 너무, 너무 재밌다, 근데. <laughs> 왜 그렇게 봐?
나 고맙다는 얘기 오랜만에 들어보거든.
그래? 놀이기구 오늘 같이 타줘서 고마워. 그리고 사진 같이 찍어줘서 고마워. 그리고 오늘 함께 해줘서 고마워. 진짜. 진심으로 고마워. 우리 밥 먹자. 나 김밥 싸왔거든?
아, 진짜? 어, 나 김밥 좋아하는데.
그때 한 얘기 기억나서 싸왔거든. 아니, 싸운 게 아니라 사실 사왔거든. 우리 절로 가서 앉을까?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우와.
아, 그 김밥 좋아한다는 얘긴 들었는데 어떤 김밥 좋아하는지 몰라서 그 야채랑 참치김밥 이렇게 둘 다 이렇게 해왔어. 먹어, 먹어, 먹어.
나 둘 다 좋아해.
아, 진짜?
고마워.
아, 그럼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아, 어.
먹어, 먹어. 내가 잡아줄게.
고마워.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laughs> 아,
근데 왜 끝부분만 먹어?
아, 이게 크잖아. 그 주유 먹기 힘들까봐.
상민이 진짜 세심하다. 상민아, 꼬다리만 먹지 말고. 아, 맛있지?
맛있어. 응. 근데 나는 입도 크고 진짜 끝부분이 맛있거든.
응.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어, 그래 이것도 맛있어 이거.
어, 뭐야?
아니 커피. 그 주유가 따뜻한 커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보온병에 좀 타왔어. 어, 이거 뭐, 마셔 마셔.
어, 뭐야, 귀찮았을 텐데. 고마워. 넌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기억해? 기억력 진짜 좋다.
아니 그 내가 그 기억력이 좋은 편은 아닌데 그 노력하고 있어. 그 좋은 만큼. 아, 아니 호감 가는 아니 관심 아니 그 주의를 좀 기울인다 뭐 그렇게
상민아,
어? 어, 어.
근데 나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좋은 사람이 아니면 어떡하지?
의심하지 마. 그러지 않아도 돼. 나 바보 아니야. 내가 느끼고 있잖아, 주희야.
나 노력해야겠다. 좋은 사람 되도록.
아니야, 노력 안 해도 돼. 주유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그렇게 해도 돼. 그래도 돼. 내가 주유 원래 모습 그대로 좋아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좋아하는 좋은 사람이잖아.
진짜 뭐야. 선수 맞다니까.
어? 아니, 나 선수는 아닌데.
선수 맞거든요. 근데 우리 꼭 오늘 연인이 데이트하는 것 같다. 그치?
데이트? 이게 데이트인가 이게?
그럼 이게 데이트지. 뭐가 데이트야.
잠깐만. 찬이야. 나 지금 어린이 대공원 데이트하고 있는데. 아, 오늘은 안 돼. 그 저녁에도 계속 데이트 할 것 같은데.
몬난놈.